안녕하세요. 황금이 보이는 경제뉴스 황금의 연금술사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쿠팡입니다. 연매출 사조를 달성한 쿠팡, 이천십팔 년 연매출 사조입니다. 무려 사조. 근데 사조임에도 불구하고 예, 적자가 일조에 가깝습니다. 예, 그럼에도 온라인 시장을 지금 거의 독점하다시피, 독점은 아니고요, 거의 이제 장악하고 있죠. 쿠팡의 뒤를 이어 뭐 위메프, 이베이 코리아, 티몬 등이 막 경쟁을 하고 있지만 예, 거의 압도적인 수치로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배의 매출 성장 오 년 사이에 참 엄청난 것이죠. 그럼 뭐가 문제냐? 지금 손정의, 예, 일본의 부호 손정의가 알리바바에서 하던 것처럼 지금 막 자금을 밀어붙이고 있죠. 적자가 나도 상관없이 지금 계속 예, 머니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치킨 게임이죠. 이미 들어간 돈이 많기 때문에 빼지도 못합니다. 예, 계속해서 이제 자금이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온라인을 점령한 쿠팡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플랫폼이 생겼죠. 많은 사람들이 쿠팡을 사용해요. 그럼 거기 안에서 이제 수익 구조를 만들어 되겠죠. 쿠팡 이츠나 다른 광고를 싣거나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쿠팡에 익숙해져서 카카오톡처럼 이제 계속 사용하게 될 겁니다. 쿠팡을요. 네, 쿠팡의 차별화 전략에는 바로 로켓 배송이 있습니다. 쿠팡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바로 로켓 배송에서 나오거든요. 너무 빠르죠. 하루면 오고 요즘엔 새벽 배송도, 새벽 배송도 가능합니다. 새벽에 어, 바로 막 몇 시간이면 와 있으니까 이게 너무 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쿠팡을 이용하죠. 다른 것보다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쿠팡이 어떻게 이렇게 돈을 버느냐? 돈을 벌기보다는 이 배송 시스템을 어떻게 하냐? 인프라에 엄청난 자금이 들어갑니다. 이건 누가 따라갈 수도 없죠. 몇 조를 깔아놨는데 그걸 어떻게 따라갈까요? 그럼 이제 개인들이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느냐? 각 도시마다 물류센터가 들어가겠죠. 쿠팡에서 무려 이만 사천 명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물류센터가 어디에 위치할까요? 도시에서 가장 교통이 편리하거나 이제 물류하기 좋은 곳에 위치하겠죠. 그럼 그곳에 땅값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직원들도 이제 먹어야 되고 식당가도 들어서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면 됩니다. 부동산, 예. 쿠팡의 물류센터가 어디 있는지 한번 이제 잘 주의를 기어, 기울여 보시면 예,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주식 투자. 여러분들 이제 쿠팡이 상장을 하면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예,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정보는 예, 돈을 벌 수가 없죠. 어떻게 하느냐? 쿠팡과 긴밀하게 예, 계약을 맺고 있는 하청업체나 관련 업체를 잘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주목하세요. 그러면 아, 남들이 몰랐을 때, 이제 쿠팡이 상장하고 한참 그 후폭풍이 지나갔을 때 여러분들은 이제 황금을 이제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개인 투자, 개인 사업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개인 사업가들은 쿠팡 파트너스라는 게 있어요. 마케팅을 해서 쿠팡 제품을 팔아서 온라인으로 돈을 벌 수가 있죠. 팔 퍼센트까지 어떻게 보면 수수료를, 커미션을 제공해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배달에서도 쿠팡을 좀 도와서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쿠팡 정보 중개 거래사를 만들어도 되죠. 쿠팡에는 제품들을 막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이 제품이 싸고, 어, 여러분들이 그런 정보를 이용해서 뭐 쿠팡에서 방송을 촬영한다든가 하면 여러분들도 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황금의 연금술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